보석 귀신TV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제는 지옥 할매입니다. 모르겠네. 뽀로로 왜 여기 있어? 나? 나 그냥 뭐 여기 잠깐만, 왜 화면 죄송합니다. 화면이 가려졌네요. 으아. 으아, 뽀로로 근데 왜 거기 있어? 나 버스 정류장에 있지. 버스를 타기 위해서. 뽀로로는 역시 똥만이. 포비 나한테 똥만이라고 했어. 이 녀석, 이 녀석, 이놈 먹고 돼지, 돼지, 어? 돼지, 야. 죄송, 죄송. 근데 왜 지금 요걸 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지금 왜 지금 뭐 때문에 싸우고 있는 거지? 네가 처음에 돼지라고 해가지고 내가 화나가지고 싸우는 거잖아. 지금 우리들이. 그래가지고 우리들 너 내가 화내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어? 나한테 감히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아야!
에이, 헛둘 헛둘 그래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어허 버스 온다. 가자.
그 개미 개미들을 보세요. 개미들이 엄청 많습니다.
버스나 타야겠다. 잘 가. 응.
주야, 개미 찍어.
어? 뭐지?
개미가 엄청 많습니다.
어? 저 할머니는 뭐지? 얘야, 할머니가 아픈데 1,000원만, 할머니가 버스를 돈이었는데 1,000원만 빌려주면 안 되겠니? 할머니 오늘은 그럴 수가 없어서. 얘야, 제발 1,000원만 빌려주지 않겠니? 가방 사느라 돈이 다 떨어졌는데. 얘야, 제발 1,000원만 빌려주라. 빌려주라. 죄송합니다. 지금 우리 엄마가 지금 폭발돼가지고 지금 이상한 상황이거든요. 야, 이게 녀석이야. 1,000원만 빌려주지 않겠니? 1,000원만 빌려주지 않겠니? 뭐라고요? 아.
그럴 것 같은데. 가방 손으로 버스 왔잖아. 1,000원만 빌려주겠니? 와, 할머니 무서운데. 도망가자. 야, 이 녀석! 야, 할머니. 와, 할머니, 저 붙잡지 마세요. 아파요, 아파요. 아, 너무 아파요.
엄마 줄 거야?
야! 야!
빰빰빰빰.
야, 너 때문에 버스를 너 때문에 버스를 못 탔잖니.
초야, 이거 모기.
여러분 잠깐만요. 지금 자리 좀 옮길게요.
가벼워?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 지금 요걸 옮기고 있는.
너 모기를 이렇게 못 잡지, 엄마?
뭐? 엄마 원래 모기 잘 잡았잖아.
응. 모기는 왜?
아니?
모기 두 마리나 잡고 잡아야 엄마.
이, 피시. 엄마, 난 보이면 바로.
너가 잡아 그냥. 엄마 못
알겠어.
두 마리나 잡고. 응.
천장에 있으면 못 잡는다.
바보 아니야, 엄마. 왜 이렇게 못 잡지 다.
잠깐만.
모기 잡아?
아니. 나 이거 영상만 찍고. 죄송합니다. 할머니가 너 기사님 저 태워주세요. 어? 저 할머니 태워주세요. 버스비 주세요. 버스비가 없어가지고. 이봐요, 할머니. 어떡합니까?
모기 반? 되나? 자, 여기 고장나.
할머니 미안합니다, 할머니. 1,000원만 딱 빌려주세요. 안 되는데. 좋아요. 빨리 가자.
너무 왜 이렇게 늦는 거야? 너무 먼데? 너무 버스 정류장, 이쪽 버스 정류장 좋다고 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여기 버스 정류장에 갔는데 아, 거짓말인 것 같아. 근데 왜 이렇게 할머니가 있는 거지? 이상한데?
찌찌.
야, 빨리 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가지는 거야?
여기 찌찌 귀신이 왔어요. 찌찌 귀신이.
찌찌 귀신?
여기요.
세상에 귀신이 어딨냐?
찌찌 귀신이 있어요. 계속 찌찌만 먹어요.
뭐라고?
다 컸는데.
엄마, 근데 전설의 TV 몬스터 그 귀신 아니야. 그거 그냥 유명한 거야, 유명. 유명 게임이야. 유명 게임 하는 건데 TV에서 어떤 여자가 나오는 거야.
저 마루에 너 소파 위에 팬티 있잖아.
응.
그거 갖다 주라. 얘서 그거라도 입히게.
내 팬티?
응, 좀 빌려줘 너.
내 팬티 유정한테 빌려주는 거?
아니, 얘서.
알겠어.
좀 가져와.
내 팬티 유에서한테 빌려주는 거네.
어, 이거 봐. 너 팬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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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다행이다. 겨우 집에 돌아왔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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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무서운데. 그래도 옷장은 옷장 이렇게 하나?
또 눈이
이건 아니고,
누나 건들지 마. 아니, 아니, 너 먹어, 그냥. 너 먹어. 응, 응.
이건 여기 요거 들어있네.
깨보기, 깨보기. 안 돼. 아고?
그래서 보여주면 소중한 혼나.
아고! 아고?
이거 보여주지 마.
아기 꽁, 아기 꽁땅, 꽁땅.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모르게 안 빼져.
예. 아빠는 어디 갔냐?
요거 빼고,
아빠는 어디 갔냐, 우찬아? 이 왕지락 조사도 못 알아보는 게냐?
이건 에디 거고, 이게 내 거네.
침대에서 핸드폰이나 하면서 자야겠다. 하하, 이렇게 재밌는 걸 왜 봐? 이렇게 재밌는데? 왜 이거, 누가 이걸 발견했을까? 토이스토리를 보고 있었어.
지웠어.
토이스토리 왜 이렇게 재밌어? 그 악당들이 나올 때가 가장 재밌네. 흐흐흐 후후후후후. 이제 잘 시간이네. 잘 시간이네. 이제 난 자야겠다. 아, 왜 이렇게 돼? 이렇게 돼, 이거. 여기 위에 딱 핸드폰 놓고 자야지. 어? 여긴 어디지? 맞아. 얘야, 너 때문에 할머니가 버스를 못 탔잖니. 얘야, 할머니한테 버스비를 1,000원 이 녀석. 어? 여기 가방. 아, 이 녀석의 물건에 저주를 내려줄까? 라미 비비아리 야, 유, 아, 히야. 아, 내 가방 찾으러 가야 되는데. 가방하고 책 있네. 동자승, 요날에는 역시 산책이지. 동자스님, 뽀로로군, 여긴 어쩐 일이십니까? 동자스님, 여긴 어쩐 일이에요? 뽀로로군, 그거 어디서 나서요? 그거라면 이 가방 말씀하시는 거예요? 뽀로로군, 그거 악마가 특정 물건이에요. 알아서 주인한테 돌려주세요. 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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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너는 왜 앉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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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너는 왜 안 자냐?
아저씨, 트럭 아저씨. 얘야, 무슨 일이니? 트럭 아저씨. 좀 보여. 트럭 아저씨. 야, 밀어. 트럭 아저씨, 그 할머니가, 어제 봤던 할머니가, 있는 집이 어디예요?
거기라면 거기를 말하는 거군요. 어디요? 장례식장. 으아, 장례식장, 으아, 장례식장이라니 왜 죽었어요? 당연히 할머니가 죽지 이렇게 일찍. 아, 무서운데 뭔가 좀 무서워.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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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할머니! 할머니! 그래도 동자스님이 돌려준다고 했으니까, 아, 여기 할머니가 죽은 관에, 아니, 이거 책이 아니지. 해야지.
내려갔어?
오래 안 돼. 오래 간다, 이거.
안녕.
얘들아. 죄송합니다. 야, 뽀로로. 근데 저건 뭐야? 얘들아, 근데 저건 뭐야? 포비 나왔어. 포비 나왔다니까. 얘들아, 근데 저거. 난 심심해서 자야겠다. 얘들아, 근데 저 뽀로로의 방에 있는 거 뭐야? 우후후후후후후 우후후후후후. 라시시라시. 그건 가방이 아니고 책이었다. 여러분도 아는 귀신이 있나요? 여러분도 아는 귀신 있으면 알려주세요. 댓글로 무서운 이야기 댓글에 치면 제가 그걸로 무서운 이야기 해드릴게요. 그럼 안녕, 안녕,
과연, 과연, 과연.
안녕. 그럼 안녕.
뽀뽀.
어? 그래가지고 다시 장례식장.
일어나서 먹어야 돼.
무서운데 뭔가? 뽀로로방이 저거 뭐야? 어?
뭘 지지?
뭐?
먹어보자.
꼬마잖아.
먹어보자.
뭐야 이거?
솔직히 먹어보자.
뽀로로 손에 뭐가 들고?
먹어보자.
뽀로로 손에 뭐가 들고 있는데?
먹어보자.
어?
아.
뭐지 이건?
아이고, 맛있다.
부적이었다. 으아!
아이고, 맛있다.
악마 살려! 끄! 봉인. 야, 끄아! 여기 얘들아, 여기 밑에 있는 부적 절대로 치우면 안 돼. 이거 악마 밑에서 악마 봉인된 거야. 이거 얼른 악마 봉인된 거야.
음. 음.
그것도 무섭다. 그럼 뽀로로방에 있다니. 얘야, 1,000원만? <laughs> 하하, 나는
음. 음.
여기다 해야 되는데. 아우, 아우, 우리 앉아. 야, 얘야, 1,000원만 빌려줌. 우후후후후후 우후후후
내려가.
우후후. 찾아.
안녕.
우후후후후 우후후후후 우하하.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무슨 이야기 자기가 아는 귀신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줘가지고 말해주세요. 모습도. 그럼 좋아요, 구독 꼭꼭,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안녕.
어구.
얘야, 1,000원만 빌려주면 안 되겠니? 오싹TV, 오싹 귀신TV, 너 진짜 이 녀석, 이 지옥할매, 이 지옥할매, 할매, 이 지옥할매 저리 가, 왜 다시 와, 이 저리 가, 왜 다시 와, 저리 가, 저리 가, 얘야, 1,000원만, 아, 끄아, 소금, 소금, 소금. 야, 부적 붙여버리기? 와, 부적, 지옥할매 살려, 끄아. 끄아. 다시 봉인이 풀렸다. 근데 무슨 일이램, 여기? 이 무슨 일이램?
이? 이거 그렇게 해서.
이게 무슨 난리램?
어이구.
으아! 이 뽀롱TV, 뽀롱TV, 뽀로로가 똥 쓰고 있는데 그 쳐다보시네.
야, 지옥 갈매 진짜, 지옥 갈매 똥 싸고 있는데 이렇게 쳐다보는데 보라, 지금, 야, 지금 신티비, 왜 지금 내가 지금 똥 싸고 있는데 왜 지금 쳐다보냐고 지금 바지 오줌까지 쌌다고! 어?
뭐야?
어?
야, 이상한 거 그만해.
바뀌네?
그만해.
사람들도 있네.
뒤로 가야 돼. 앞으로 못 가. 어이.
찰칵. 으아! 지옥 갈매 살리기. 야, 보라티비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라. 내가 똥 싸고 있는데 쳐다봐가지고.
응.
여러분,
뭐야?
여러분, 여러분, 지옥 할매가 지금 완전 나 화났어, 나 화났다고 이름으로 마치겠습니다.
아, 머리 정리.
아빠, 안 보자. 안 봐봐.
이름으로 요영상 마치겠습니다.
아빠.
재밌었던 좋아요, 구독 꾹꾹, 알람 설정.